말씀은 계속해서 에스겔서를 봅니다. 에스겔서 오늘은 45장입니다. 우리 근본역은 거기 앞에 간단한 이렇게 타이틀을 이렇게 달아놨는데, 네 개로 나눠서 달아놨는데, 그 앞에 부분에 보면 땅에 관해서 나와 있어요. 땅. 이 장은 그 에스겔 45장은 특별히 천년 왕국 때 통치의 중심이 되는 이스라엘에 관해서, 특히 이스라엘의 땅에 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히브리인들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팔레스타인 땅은 모세의 지도하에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자손들이 광야 생활을 거치고 또 여호수아에 의해서 정복되어서 이스라엘 11지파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분배했습니다. 물론 왜 11지파냐? 한 지파, 레위 지파는 이제 이 땅의 분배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스라엘 땅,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팔레스타인 땅의 분배, 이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에 보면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렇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분배되었던 땅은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북왕국과 남왕국이 차례로 멸망하게 되죠. 그래서 이 멸망함으로 인해서 그 뒤로는 거의 2000년 넘도록 이 분배된 땅은 유명무실하게 됐어요. 자, 이 북왕국이나 남왕국이나 나중에 이제 멸망이 되는데 다른 나라에 의해서 멸망이 됩니다. 근데 이 멸망될 때하고 처음에 여호수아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한 때 그 기간이 얼마나 될까? 그 사이 기간이 얼마나 될까? 가나안 땅을 정복한 때는 대략 예수님 오시기 전 BC 약 1400년경이라고 대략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에스겔 여호수아서를 보면 그 앞에 그 <clears throat> 개략 내용이 나오잖아요. 그 언제 쓰여졌냐? 우리는 아마 1430년이라고 써있나요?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아마. 어쨌든 예수님 오시기 전에 1400년경에 이 땅이 분배가 된 거예요. 그런데 쭉 내려오다가 지파별로 이 땅에 살다가 그 기업으로 삼고 있다가 이스라엘이 불순종하는 바람에 이제 남북으로 나눠지고 또 남왕국, 북왕국이 다 이제 멸망하게 되죠. 그래서 흩어져요. 그럼 이때가 언제입니까? 이때가 북왕국은 아시리아에 의해서 북왕국이 10지파가 멸망된 때가 약 예수님 오시기 전에 722년경. 그리고 남왕국은 유다와 또 한 지파, 베냐민 지파 해서 두 지파. 이 두 지파로 구성되어 있는 남왕국은 그들이 조금 더 견뎠죠. 견뎠지만 결국 또 바빌론에 의해서 또 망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망해요. 586년, 586년, BC 586년. 그럼 여러분 이 1400년대와 이 기간을 해보세요. 여러분 1000년도 배분받은 거 완성이 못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여기 정확히 보니까 한 709년 북왕국은 700년 정도 그걸 유지하다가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남왕국은 840년 정도 유지하다 끝났어요. 그럼 여러분 이게 700여 년, 800여 년을 해야 1000년도 안 돼요. 1000년도. 이게 없어졌어요. 잃어버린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어요. 예. 불순종해서 나라를 잃어버렸지만 예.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은 성경을 여러분들 쭉 읽어보시면 영원한 언약이라고 해요. 그냥 언약이 아니라 영원한 언약. 그리고 그 소유도 이스라엘에게 주신다 그랬잖아요. 소유도 너희들에게 주는 일시적인 소유야가 아니라 영원한 소유라고 해요. 영원한 소유. 그럼 말 그대로 영원한 소유예요. 이스라엘이 이 땅에 있는 한 이스라엘 소유입니다. 창세기 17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처음 약속하실 때 이 땅에 관해서 이야기하실 때 이렇게 하세요. 내가 너와 네 뒤를 이을 네 씨에게 네가 나그네로 거하는 이 땅, 곧 가나안의 모든 땅을 주어. 여기에 뭐라 했냐면 영존하는 소유가 되게 하고 그랬어요. 영존하는 소유가 되게.
영존한 소유가 되게 하겠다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그리고 또 이삭의 아들 야곱에게 대를 물려서 영원한 소유로 주겠다. 이것은 영원한 언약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곧 야곱은 이스라엘이잖아요, 여러분. 야곱의 다른 이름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에게 영원한 소유를 주신 그 땅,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이거 지금 한 700년, 800년 했다가 끝이 났어요. 예. 이렇게 전에 미완성으로 끝난 이 지파별 분배가 다시 이루어져서 본래의 하나님 뜻과 계획이 성취되는 모습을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에스겔서는 다시 말씀드리면 과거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 앞으로 일어날, 앞으로 성취될 예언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이 성전도 이 지금 있다가 없어진 그 성전을 얘기한 게 아니라 제3성전이라고 하는 소위 천년왕국 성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은 그게 세워지지 않았죠. 이 천년왕국 때 본래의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성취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45장에 보면 1절에 보면 또 너희가 상속재산을 위하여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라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여기 8절에 보면 제일 뒷부분에 보면 또 그 땅의 나머지는 그들이 이스라엘 집에게 그들 지파들에 따라 줄 것이라. 지파가 다시 나옵니다. 지파가. 지금은요, 지파를 이스라엘 사람들 정확하게 그 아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그리고 뭐 잃어버린 지파도 있다고 그래요. 근데 성경은 얘기합니다. 다시 이렇게 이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 모습이 이제 45장에 기록이 된 것입니다. 자, 1절 8절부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가 상속재산을 위하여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때에 너희는 그 땅에 거룩한 몫을 봉헌물로 주께 드릴지니 그 길이는 25,000 갈대가 될 것이고 그 너비는 10,000 갈대가 될 것이니라. 이 땅은 그것의 사방의 모든 경계 안에서 거룩하리라. 이것 중에서 성소를 위한 땅은 길이가 500갈대, 너비가 500갈대로 사방이 네모 반듯하게 되고 하고 그것의 주변 지역을 위해서는 사방이 50규빗이 되게 할지니라. 이 측량한 것 중에는 너는 길이 25,000 갈대와 너비 10,000갈대를 측정하여 그 안에 성소와 지성소가 있게 할지니라. 그 땅의 거룩한 몫은 주를 섬기려고 가까이 나올 제사장들 곧 성소에서 섬기는 자들을 위한 것이 되리니 그것은 그들의 집들을 위한 장소가 되고 또 성소를 위한 거룩한 장소가 될 것이니라. 또 집에 섬기는 자들 곧 레위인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길이 25,000 갈대와 너비 10,000갈대를 갖되 20개의 방을 위한 소유로 삼을 것이니라. 또 너희는 그 거룩한 몫의 봉헌물 맞은편에 도시의 소유로 너비 5,000 갈대와 길이 25,000 갈대를 지정할지니 이것이 이스라엘의 온 집을 위한 것이 되리라. 또 한 몫은 통치자를 위한 것으로 7절 8절까지 읽겠습니다. 또 한 몫은 통치자를 위한 것으로 그 거룩한 몫의 봉헌물과 도시의 소유인 봉헌물의 한쪽과 또 다른 쪽인데 거룩한 몫의 봉헌물 앞과 도시의 소유 앞이며 서쪽 편에서 서쪽 방향과 동쪽 편에서 동쪽 방향이니 그 길이는 서쪽 경계에서 동쪽 경계까지 그 몫들 중에 하나와 마주대할 것이니라. 8절 이스라엘에서 그의 소유가 그 땅 안에 있을 것이니 내 통치자들이, 여기 내는 하나님이죠. 더 이상 내 백성, 이거 하나님 백성, 내 백성을 억압하지 않을 것이니 또 그 땅의 나머지는 그들이 이스라엘 집에게 그들 지파들에게 따라 줄 것이니라. 여호수아 때 가나안 땅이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분배된 것 같이 다시 말씀드리면 장차 천년왕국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나눠줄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자세하게 어느 지파에게 어느 지파에게 어느, 이게 여호수아에서 기록된 것처럼 기록되지 않고 있어요. 이런 것을 보면, 그리고 이스라엘이 이제 바빌론에 끌려갔잖아요. 마지막. 그리고 나서 거기서 포로로 돌아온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중에 또 망했지만은 이때 이 다시 그 땅을 분배받는 역사가 없어요. 기록이 없어요. 오늘 여기에도 기록이 없고 천년왕국 때도 다시 분배한다. 어디 자세하게 어디를 어디 누구에게 어디를 어느 지파에게 이게 없어요. 이런 것을 보면 역사적으로도 이제 바빌론에서 다시 돌아왔을 때, 귀환했을 때도 다시 땅 분배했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땅 분배했다는 기록은 없어요. 그럼 이런 것을 보면은 이 여기서 기록되지 않은 것을 보면 천년 왕국 때도 그대로 전에 있던 것이 그대로 유지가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파들에게 이렇게 나눠주라고 그랬잖아요. 8절 보면. 그럼 그 지파들에게 어떻게 나눠줄 것이냐? 옛날 정해진 그 말씀이 그대로 분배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대로 유지될 것이다. 여호수아 때 그 정해진 것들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여기에 이제 그 통치자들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통치자들. 그리고 성소에 관한 것도 나오고 제사장들에 관한 것도 나오고 섬기는 자들, 레위인들도 나와요. 그럼 이런 것들을 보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시스템이 천년왕국 때도 그대로 유지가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에게 나누어지기 전에 먼저 여기 1절부터 보면 이 거룩한 몫을 정해놔요. 거룩한 몫. 거룩한 몫을 뭐라 하냐? 봉헌물로서 주께 드리라고 명령합니다. 1절에 보면. 자, 그 땅에 거룩한 몫을 얘기해요. 그 땅에 거룩한 몫이 있는데 이것은 드리는 어떤 물건이죠. 이게 봉헌물로 주께, 여호와 하나님께 드릴지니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땅에서 일정 부분을 주께 드리는 봉헌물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땅의 규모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25,000 갈대, 뭐 너비가 10,000 갈대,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뭐 학자들이 얘기하면 뭐 25,000 갈대 한 13km 정도 된다, 뭐 10,000 갈대는 5km 정도 된다 얘기하는데 이 용도가 뭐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어떤 장소로 쓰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성소와 지성소가 나왔어요. 자, 2절에 보면 이것 중에서 성소를 위한 땅은 길이가 500갈대. 하나님께 드리는 이게 그 땅 중에서 성소와 지성소가 있는 장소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3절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있다고 얘기하고 또 그 거룩한 몫의 땅은 또 누구에게 주느냐? 누구에게 주냐면 그 성소와 지성소에서 일하는 그 집을 섬기는, 하나님의 집을 섬기는 자들에게 주다는 거예요. 여기 보여요. 레위인들, 섬기는 자들, 레위인들, 제사장들. 이때 제사장들은 사독 계열만 되는 거예요. 사독 계열만. 사독 계열의 사독 제사장의 계열들, 제사장들과 그리고 이 레위인들. 레위인들은 12지파 중에서 구별된 지파잖아요. 성전에서 전념을 하는 지파입니다. 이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몫으로 따로 떼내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 많은 그 땅 중에서. 이걸 제일 먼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뭐를 의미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거룩한 몫이라 그랬고, 여기에 4절에 보면 또 거룩한 장소라고 그랬어요. 거룩한 장소. 이것은 하나님과 관련된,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그런 일과 관련된 땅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땅이 먼저 주님께 드려지는 것은 주님께서 그분의 성도들 가운데, 백성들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상징적인 그림입니다. 하나님의 땅이 없어서 뭐 거기 내 것이다 얘기하시겠어요? 이스라엘 천년왕국은 이스라엘 예루살렘 중심으로 이제 모이는데 그 지역의 가장 중심에 거룩한 한 장소를 몫으로 정해놔서 여기에 성소와 지성소를 세우고 또 이 성전에서 하나님 집에서 일하는 레위인들, 제사장들을 위한 집을, 장소를 여기에 따로 구별해 놓으라는 거예요. 이것은 그 많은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고 있다는 것, 성도들 가운데 있다는 것, 그들의 그 백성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장소를 여기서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성전을 위한 땅을 이제 말씀하신 이유는요, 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들 만드시고 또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시고 또 이방 민족을 주님께서, 뭐 이방 민족도 다 주님으로부터 온 거니까요. 이런 어떤 시대든 간에 하나님의 특별한 백성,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 이 백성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가장 삶의 첫 것이라는 것을 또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천년왕국 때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고 여러분 생각합니까? 아, 이제 천년왕국에서는 다 끝났으니까 이제 뭐 놀고 즐기고 뭐 그것도 있겠죠. 근데 거기에서도 하나님 예배가 가장, 하나님 경배가 가장 으뜸이라는 거예요. 어느 시대이든 구약에서 이스라엘이든 이방인도 하나님 몰랐지만 모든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거. 신약에도 마찬가지죠. 천년왕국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천년왕국 끝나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여러분 거기서 뭐예요? 경배하는 것밖에 없어요.
이게 어느 시대에든 가장 중요한 거예요. 천년왕국에 관한 이 이야기에서도 이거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천년왕국이 도래하면 정말 이 시대에 온갖 죄가 없어지겠죠. 불의, 부정, 부패, 갈등, 증거 같은 것들 다, 전쟁 다 없어질 거예요. 악한 죄성 때문에 생긴 것들이 다 사라질 거예요. 정의와 공의가 편만하고 사람들에겐 평화가 임하고 정말 세상 좋은 세상이 될 겁니다. 요새 정치인들이 좋은 세상 만들어준다는데 뭘 만들어줘요? 만들게 자기들 치타거리나 잘하라고 그러지. 못해! 입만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런데 그 세상이 와요. 그런 세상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정말 우리 생각과 다르게 그 땅에서도 최고의 우리의 일이 하나님 경배입니다. 하나님 경배. 하나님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이 한 번 구원받은 건 영원하잖아요. 그 구원은, 감격은 변함없어요. 끝까지. 예? 그래서 이 천년 회복된 천년왕국에서도 바로 이스라엘 중심으로, 여기 성전 중심으로, 이 땅에서도 거룩한 몫인 거룩한 장소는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땅이 되는 거예요. 장소가 되는 거예요. 변함없어요. 어디든지. 여러분, 근데 지금 우리는 이 천년왕국이 아직 도래하지 않았어요. 우리가 소망합니다. 근데 이 소망이 이루어질 거예요. 이루어지는데 그 전까지 우리에게는 이런 소망 없습니까? 있어요. 똑같은 게 있어요. 소망이에요. 그런 천년왕국에서 우리가 섬기는 것과 같은 이스라엘이 그 예루살렘 중심, 성전 중심에서 하나님 경배했던 것처럼 이 시간, 이 시대에 천년왕국이 오기 전에 이 시대, 교회 시대에 여러분 경배 중심이 어딥니까? 이거 하나님이 우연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니에요. 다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모르는 사람들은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 교회가 화려하고 뭐 크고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구원받고 나서도 교회에 연합하지 못한 사람 정말 안타까운 사람들이에요. 구원받은 사람들 많잖아요. 그러나 정말 교회 없는 사람들 많아요. 무슨 인터넷 교회, 무슨 유튜브 교회, 무슨 집 교회 뭐 해서 많잖아요. 근데 그건 성경적인 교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가 있잖아요. 천년왕국에서 이스라엘 성전 중심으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처럼 그 완전한 시대에도, 그리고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하나님 중심, 그 보호자 중심으로, 왕자 중심으로 우리가 섬기는 것처럼 지금은 이 시대는 어딥니까? 여러분, 제가 교회의 목사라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변함없는 진리인데 이걸 너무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교회를 너무 잘 몰라요. 그래서 구원받는 거, 그것 가장 중요한 거예요. 구원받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구원받고 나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교회입니다. 왜 그러냐? 주님께서 내 몸이라 하셨기 때문에. 내 몸이라 하셨기 때문에. 그분이 오시기 전에는 주님의 몸이에요. 유일한 몸이에요. 그리고 진리와 진리 기둥과 터예요. 하나님의 교회예요. 그래서 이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이 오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그 계시록을 주셨을 때도 일곱 교회에 그 계시를 주신 거예요. 일곱 교회에. 그 엄청난 요한계시록 계시도 수신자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시대에 정말 주님께서 공의와 평화를 통치하실 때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주님의 몸이며 진리 기둥과 터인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걸 몰라요, 사람들이. 교회를 무시하기도 하고 가볍게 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큰 교회만 교회인 걸로 알고 있고 멋있는 건물만 교회인 걸로 알고 있고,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이 과거에 그렇게 한 것처럼 천년왕국에 그럴 것처럼 우리가 지금은 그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성전인 우리가 내주하시는 성령님 모시고 주님을 모시고 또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는 이 교회에서 하나님 몸에서 주님을 경배하며 사는 중심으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 땅을 분배하는 방법은 추첨한다 그랬잖아요. 이것은 이 성경에서 정해진 건데 이 추첨은 이제 이 구약에 썼지만 신약 시대에 들어와서는 이제 처음에 이 오순절 사건이 벌어지기 전까지만 쓰고 그 다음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더 이상 나오지 않아요. 왜 그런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오순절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교회가 이제 막 조직적으로 구성되고 튼튼하게 주님이 세우셨지만 이제 막 활성화가 됩니다. 이때 성령님이 주도적인 역할을 하세요. 그리고 성령님은 말씀을 늘 증거하세요. 말씀 제쳐놓고 성령님이 일하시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는 성령님과 이 기록된 말씀이 교회를 인도하는 거예요. 그게 더 이상 추첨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사도들을 뭐 뽑는다든지 뭐 무슨 일을 한다든지 추첨하지 않습니다. 이 목회자를 세우든 뭐 교회 일꾼 집사를 세우든 다 교회에서 자체적으로 결정을 하잖아요. 그렇게 투표를 하든 뭘 하든. 자, 오늘 이 말씀 중에서 이 통치자라는 것이 나왔잖아요. 여기 통치자. 이 통치자는 과거에는 굉장히 부도덕했어요. 이스라엘 때 이 통치자가 뭐예요? 통치자는 왕이에요. 통치자. 이 왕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실천을 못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정해졌는데도, 왕의 도를 정해졌는데도 실천을 못했어요. 그리고 정말 부패했어요. 오히려 왕이 앞장서서 하나님을 반역을 하고 그랬죠. 그런데 이제 천년왕국 때에도 이런 시스템이 있지만 이때 통치자는 다릅니다. 예수님이 세우신 통치자들 보면 이 통치자들이 거룩한 몫을 받아가면서 백성들로부터 거룩한 몫을 받아요. 그런데 이 통치자들은 여기 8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더 이상 억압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이건 뭐냐면 천년왕국 때는 정치 통치의 공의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권모술수가 뛰어나고 좀 머리가 빨리 돌아가고 또 완악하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잘 할 수도 있어요. 정치. 그런데 그때가 되면 내 통치자들이 더 이상 내 백성을 억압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반 백성들이 통치자들을 위해서 거룩한 몫을 이제 드리기도 합니다. 여기 실제로 한 몫은 통치자를 위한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날을 우리가 소망합니다. 물론 우리는 그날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땅에서 통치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이 사람들은 지상에서 통치하는 사람들, 지상에서 육신의 몸을 입고 간 이스라엘 중심의 사람들. 우리도 왕이라 이 땅에서 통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마 우리가 그때 통치한다면 이 사람들을 밑에서 우리가 또 통치하지 않겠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간에 이 천년왕국 때에는 이제까지 이루어지지 못한 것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역사적으로 성취하신다. 성취하신다. 그 중심은 여전히 하나님의 집, 성전 중심이 된다. 이 시대, 교회 시대에는 바로 그 성전 중심의 삶이 바로 하나님의 집인 교회 중심의 삶이라는 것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겔서를 공부하면서 천년왕국에 대한 소망을 다시 생각해 봅니다. 곧 천년왕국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텐데 그 천년왕국이 이루어지기 전에 여러 가지 일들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그 중에 선행될 것 중에 가장 큰 소망은 우리가 주님 앞에 들림받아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어느 시대에든 불문하고 하나님 중심, 성전 중심의 백성들에게는 그런 삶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나기 전까지 이 땅에서 주님의 오심과 천년왕국의 도래를 소망하면서 천년왕국 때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시대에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 중심인 것처럼 이 시대에도 하나님 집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삶이 우리의 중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기도할 때 주님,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의 각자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이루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